자, 코사인 법칙. 자, 사인 법칙은 사인이라는 애가 들어갔기 때문에 사인 법칙이라고 이름 붙인 거고, 코사인 법칙은 코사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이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자, 일단 외워야 되거든요, 이것도. 자, 좀 복잡해 보이죠? 요거를 어떻게 좀 떠올리면 좋냐면, 일단 a제곱을 구할 건데 B-C의 완전 제곱을 전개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B-C의 완전 제곱엔 b제곱이 있죠? 그다음 c제곱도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2bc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써버리면 코사인 법칙이랬는데 코사인이 없잖아요. 그래서 옆에 코사인을 쓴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빨리 외워야 되니까. 이 각은 누구냐? 얘가 바라보고 있는 각이에요. 그럼 뭐겠어? A 이렇게 될 거라는 건 거지. 이게 일단 코사인 법칙입니다. 자, 그럼 B도 B 입장에서도 이걸 나열시킬 수 있을 거 아니야. B제곱이면 얘 빼고 다른 문자가 A랑 C잖아요. A-C의 완전 제곱을 나열합니다. A제곱 플러스 뭐에다가 C제곱 마이너스 2AC에다가 코사인 법칙은 코사인 쓸 거고 이 마지막에 쓴다 생각하세요. 각은 누굴 써야 돼? B를 쓰는 거야. 일단 외우는 게 먼저입니다. 자, C제곱은 얘 빼고 다른 문자 두 개 누구지? 그치, A제곱 플러스 B제곱. 왜냐면 이걸 몰라서 이거를 구하기 위해 다른 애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얘 빼고 다른 문자들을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2ab 코사인 뭐가 되는 거야? 그치. 요거 일단 외우는 게 먼저입니다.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자, 요 문제 한번 볼게요. 왜? 반짝거려서? 자, 이게 60도야. 그 다음에 B가 3이야. B가 3. B가 3이고 C가 5야. 자, 세팅을 잘 보세요. 자, 여기 지금 60도라는 특수각이 있죠. 난 이거 사인도 알고 코사인도 압니다. 자, 특수각이 있고 양 옆에 있는 변의 길이를 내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은 얘가 바라보는 이 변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만약에 각이 나와 있다면 당연히 사인 법칙을 썼겠지만 지금 B각이든 C각이든 내가 모르죠. 그럴 때는 60도 알고 있네. 옆에 있는 변의 길이도 다 알고 있네. 코사인 법칙 써야겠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 어떻게 정리되냐면 요 아이의 제곱은, 자, 이거 빼고 남은 두 변을 제곱해서 합하는 거예요. 먼저. 얘 제곱하면 몇이지요? 25 플러스 9 마이너스입니다. 일단 2 곱하기 여기 5 곱하기 예, 3 곱하기 코사인 뭘 써야 돼? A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코사인 60도 몇이죠? 자, 이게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일단 굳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120은 뭘까, 얘들아? 자, 이거는 180에서 몇을 빼는 거야? 60을 빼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몇 사분면 각일까요?
2사분면이고 얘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그러면은 코사인 60이긴 60인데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라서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제 외우세요. 60도는 2분의 1이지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게 두 개가 자주 나오거든요. 얘는 어쨌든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약분돼서 사라질 거 아니에요. 이제 계산하면 몇일까요? 34 빼기 몇인 거야? 15라서 두 개 빼면 몇이게요? 19. 그럼 a 제곱이 19라는 거기 때문에 a는 뭐다? 루트 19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지. 길이니까 당연히 플러스 루트 19겠죠. 자, 요렇게 해주는 게 코사인 법칙이다. 자, 이건 변형도 매우 중요합니다. 변형에도 별표, 위에 법칙에도 별표. 이거 둘 다 좀 5번씩 써주세요. 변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좀 깊기 때문에. 자, 일단은 위에 거는 타겟이 일단 변입니다. 변. 이 A라는 변을 구하기 위해서 요 각의 코사인 값과 얘랑 얘를 알고 있으면은 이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게 요 코사인 법칙이에요. 자, 근데 이거를 내가 좀 변형시켜서 요렇게 나타내 보면, 자, 이거를 변형한 거고요. 외워야 되니까 나는 외우는 스킬을 <laughs> 와씨, 외우는 스킬을 알려드릴게요. 자, 코사인 A는. 자, 여기 뭐를 쓸 거냐면 일단 분수 형태고요. 여기 2를 씁니다. 그 다음에 얘가 바라보는 변이 A잖아요. 걔 말고 누구지? B랑 C를 일단 곱해요. 그 다음에 얘를 제곱해서 여기 씁니다. 그리고 얘도 제곱해서 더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가 바라보고 있는 변인 A의 제곱을 빼는 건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요렇게 쓰시면 되고, 자, 한 번 더 해볼게. 코사인 B도 그러면 2 뭐뭐분의 AC분의 얘랑 상관없는 두 변을 쓰라는 거예요. 얘 제곱, A제곱 플러스 얘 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코사인 C는 2 뭐뭐분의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또 하네 C제곱. 왜 이래? 눈이 너무 아픈데. <laughs> 자, 여기서 큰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게 지금 난리가 났네. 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모든 삼각형, 아, 좀 안다 이렇게 쓸게요. 안다. 이 사고 과정을 좀 써드릴게요. 자, 알면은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세 내각의, 그러니까 A든 B든 C든 세 내각의 코사인 값을 반드시 알 수 있습니다. 코사인 값을 안다. 아, 자, 그리고 그 다음 사고과정. 코사인 값을 알면 사인 값을 안다. 자, 일단 이렇게 사고과정이 흘러야 돼요. 일단 여기서 일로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세 변의 길이를 알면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코사인 A가 변으로 지금 다 표현이 된다는 거거든요. 내가 사실 코사인 값을 안다고 해봐야 뭐 그 코사인 30도, 60도, 뭐 45도, 90도 뭐 이런 거밖에 모르잖아요. 근데 변의 길이를 다 줬으면은 어떤 특수한 각이 아니라 하더라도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굉장히 특별하죠. 어쨌든 그럼 알면은 무조건 코사인 값을 내가 구할 수 있다는 건데, 코사인 값을 구하면은 이 직각삼각형의 비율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코사인 값이 하나가 루트 7분의 뭐 2가 나왔다고 그냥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사인 뭐 A, 코사인 A가 그럼 사인 A를 구할 수 있어요. 왜? 직각삼각형 그리면 되거든. 그럼 여기가 루트 7이고 여기 2라고 하면 되죠. 자, 그럼 사인 A는 코사인이 양수면 일단 1, 4분면 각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삼각형 내각이기 때문에 180도까지밖에 안 움직이겠죠. 그 말은 이 각 자체가 예각이면은 양수 나올 것이고 둔각이면은 음수가 나올 거라는 겁니다. 괜찮나요? 사인은 어차피 어떤 상황에서도 그냥 양수기 때문에 이게 둔각인지 예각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코사인의 부호는 예각인지 둔각인지 알 수가 있다. 이걸 근데 말을 해도 가끔 애들이 잘 못하기 때문에 좀 써놓을게요. 자, 코사인 A라고 할게요. 코사인 A가 만약에 음수야. 삼각형 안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양수부터 할게요. 양수다. 자, 이 말은 각 A가 0에서 90도 사이라는 거고, 근데 지금은 삼각형 안에서 얘기하고 있고 60분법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쓸게요. 라디안 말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코사인 A가 0보다 만약에 작다 이러면은 A가 90도에서 180도 사이라는 겁니다. 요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사인은 그냥 맨날 첫날 그냥 양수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루트 7이고 2잖아요. 7 빼기가 루트 3 됐겠죠? 여기가 루트 7분의 루트 7분의 루트 3으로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건 거지. 코사인을 알면 사인도 구해지니까 최종적으로 사인 법칙까지도 갈 수가 있다. 자, 그럼 해볼게. 삼각형 ABC에서 세 변의 길이를 나한테 줬죠. 각 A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은 코사인 값을 먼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각은 모르지만 코사인 A는 구할 수 있는 건 거예요. 자, 2BC분의 2 곱하기 4 곱하기 뭐분의? 5분의 옳지. 요거 제곱해주세요.
더하기 25 마이너스 21 되는 건 거야. 잘했어. 자, 일단 요거 계산 먼저 하고 얘 곱합시다. 이거 함부로 막 곱하지 말고 얘는 얘 4죠? 그럼 몇인 거야? 20이지. 약분은 먼저 할게요. 여기가 2가 될 거고 약분 또 되네. 여기 1 되고 여기 2 되는 거지. 그러면 2분의 몇이 되는 거야? 1이다. 코사인 A가 2분의 1이다. 아까 말했죠? 이게 양수가 나왔다는 거는 예각이란 얘기고, 그럼 각 A가 특수각의 값이 나왔기 때문에 A가 몇 도인지까지 알 수 있어요? 몇 도인가요? 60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건 거지. 이렇게 구해달라. 자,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증명해 볼게요. 자, 삼각형 ABC의 꼭지점 A에서 변 BC 또는 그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 H라고 할 때 각 C에 따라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 AB의 길이를 구하면 AB 길이는 C를 구하라는 거죠. 자, 다음과 같다. 일단은 각 C가 예각일 때, 그 다음에 90도일 때, 그 다음에 둔각일 때, 이 세 경우에서 모두 같은 결과가 나오면은 항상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C제곱에 대해서 구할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법칙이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이게 나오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저기서 이게 CAB입니다. 이게 수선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이 코사인 C와 이 B를 이용해서 이 CH 길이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요게 B고요. 이게 각 C입니다. 그럼 원래 이거분의 이게 코사인 C와 관련이 있는 거잖아. 즉 CH를 B 곱하기 코사인 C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요건 우리가 많이 많이 하는 일입니다. 이게 만약에 A야, 여기가 세타야. 자, 여기를 뭐라고 할래? A 코사인 세타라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거분의 이거가 코사인 세타기 때문에 A분의 A 코사인 세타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분의 이거는 원래 뭐야? 사인 세타죠. 그럼 여기 뭐라 할 수 있어? A 사인 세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꼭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변과 각으로 다른 변 표현하기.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얘분의 A는 C각에 대해서는 사인이니까 B 사인 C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럼 C가 있는 이 삼각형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BH는 자동으로 그러면 A에서 B 코사인 C를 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B 코사인 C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clears throat> 이걸 구하는 건데 요게 무슨 삼각형이야? 그치. 그럼 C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겠죠. 자, 얘네 두 개 제곱해서 합해 볼게요. 자, 요거는 일단 쓸게. A 마이너스 B 코사인 C의 완전 제곱 더하기 얘 제곱하면 <coughs> 사인 제곱 C 이렇게 쓸게. 자, 이거 제곱해 볼게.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 아이고, 코사인 C 플러스 b제곱 코사인 제곱 C 플러스 b제곱 사인 제곱 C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이거 두 개 간단해지는 거 혹시 보이나요? 이거 두 개 뭘로 묶이게요? 그치. b제곱으로 묶고 나면은 코사인 제곱 C 더하기 사인 제곱 C가 되는 거야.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몇이야? 1이잖아. 그럼 뭐라 쓸 수 있어? 그냥 b제곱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가 증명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여기서도 내가 써볼게. 얘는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원래 b제곱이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지금 코사인 법칙에서는 원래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이게 0인지 확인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C가 몇 도일 때야, 얘들아? 90도일 때야. 그럼 코사인 90도가 몇이었더라? 이게 0이란 말이야. 그럼 이게 날아가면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clears throat> 자, 여기선 둔각일 때고요. 자, 이게 각 C면 여기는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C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 CH가 표현이 돼요. 자, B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C가 되는 거고, AH는 얘분의 얘는 또 사인 파이 마이너스 C니까 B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C가 됐겠다. 그쵸? 자, 각 변환 해볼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고 이건 2사분면이기 때문에 코사인은 그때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 코사인 C가 될 거고요. 얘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C는 얘 어차피 2사분면이기 때문에 사인은 그냥 똑같이 나와요. 사인 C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러면은 큰 삼각형 보자. 요 큰 삼각형. 자, 큰 삼각형에서 C제곱을 내가 얘기하고자 할 때 요거 두 개 더한 것분에 요거 더한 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해주면 되는 거잖아. 자, 이거 더하기 이거면은 아까 앞에랑 같은 결과입니다. A 마이너스 코사인 C, 이게 BH의 길이에요. 이거 제곱에다가 더하기 B제곱 사인 제곱 C 될 거 아니야. 근데 맨 첫 번째 했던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얘도 결과가 똑같겠다. 그쵸? 그래서 코사인 법칙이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성립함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볼게. 자, B가 8이고 C는 4고 A는 60도일 때 A의 값과 B, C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자, 삼각형을 이제 그리셔야 돼요. 왜냐면 코사인 법칙까지 배우면은 나중에 아마 나오겠지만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다 적용하는 문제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조금 적응을 하셔야 되고 처음엔 좀 많이 어려워요. 왜냐면 도형을 잘 안 다뤄봤기 때문에, 다뤄봐야 그 중학교 때 유치한 것만 다뤄봤기 때문에 좀 어렵거든요. 여기 60도. <clears throat> 그다음 B가 8, 그다음 C가 4. 말 안 되지만 그냥 그려요.
자, 그럼 여기서 나한테 A를 구하래. 사인 법칙을 일단은 원래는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지금 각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못 풀죠. 근데 지금 60도라는 얘의 대각이 나와 있는데 양 옆에 있는 이 변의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가 뭉치면은 얘네가 바라보고 있는 변은 무조건 풀려요. 코사인 법칙으로. 자, 그럼 A제곱. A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8에다가 코사인 60도 쓰는 겁니다. 코사인 60도 몇이랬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날아갈 거고 얘네 두 개 더하면 몇이야? 80 마이너스 32. 그래서 몇이 되게? 48이 될 것이다. A가 48인 게 아니라 제곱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이 몇이 될 것이다? 4루트 2가 답이 될 것이다. 그리고 BC도 구해달랬네. 4루트 3이 될 것이다. 고마워. 자, 그럼 얘가 4루트 3이야. 근데 나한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B도 구하고 C도 구하라고 했죠? 자, 그럼 B랑 C는 뭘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까? 잘했어. 이제 마주보고 있는 이 사인과 변의 비율을 내가 알게 됐잖아요. 그럼 사인 60도 분의 4루트 3이라는 거는 사인 B분의 8과 똑같을 것이고 사인 C분의 4와 똑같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특수삼각형이라서 1대 2대 루트 3이라서 뭐 90도랑 뭐 60도 나올 건데, 아 30도 나올 건데, 원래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말도 안 되는 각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0도, 90도, 30도면은 이렇게 쓰든 저렇게 쓰든 다 답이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언제냐면 예를 들어 이게 막 100도고 이게 막 100도는 좀 아니네. 아, 뭐 75도, 75도고 이게 45도면은 75도에 대해서 내가 어차피 뭘 구해봐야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구해질 때는, 그러니까 뭐 사인 뭐 값이 모르는 애가 나올 때는 바로 딴 애로 구해주셔야 됩니다. 아는 애가 있을 거기 때문에. 어쨌든 얘 구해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풀어볼까요? 자, 8 곱하기 사인 60도. 그 다음에 4루트 3의 사인 B. 자, 이게 몇이지? 2분의 루트 3이지. 그럼 2분의 루트 3이니까 두 개 계산하면은 4루트 3은 4루트 3 사인 B. 즉 사인 B가 몇이라는 거야? 1이다. 삼각형에서 사인 값이 1 나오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몇 도야? 90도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 90도랑 정말 60도인지 아니까 C 바로 구해지지. 몇 도인 거야? 30도 이렇게 될 거예요. 자, 2번. 자, 요거 일단 잘 보세요. 그러면 A랑 B랑 C 세 변의 길이를 줬기 때문에 나는 그 어떤 각이든 코사인 값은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나한테 코사인 값을 물어본 게 아니라 진짜 A가 뭐고 진짜 B가 뭐고 진짜 C가 뭔지를 나한테 구하라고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떤 애가 특수각일지 모르기 때문에 얘처럼 다 특수각이면 thank you하지만 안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뭐 만만한 게 A니까 A부터 풉니다. 자, 코사인이 써볼게요. 2 곱하기 얘랑 관련 없는 문자들 먼저 곱하랬죠? 뭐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 분의 얘 제곱하면은 4 더하기 얘 제곱해서 쓸게. 아, 일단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하니까 몇인 거야? 2 될 거 아니야. 자, 이게 복잡해 보여도 일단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루트 3 플러스 1에다가 자, 이거 전개해주면은 3 더하기 1 돼서 4 더하기 2 루트 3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8 빼기 2라서 몇이 되게? 6 더하기 2 루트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2 하나씩 약분시켜 줄게. 자, 그럼 지금 최종 결과가 루트 3 플러스 1분의 여기 3 플러스 루트 3이 된 거예요. 더 약분 돼, 안 돼? 됩니다. 얘를 내가 루트 3으로 묶어볼게. 뭐 이 유리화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거는 좀 아깝죠. 루트 3 곱하면은 3 되고 루트 3 곱하면 얘 되니까 위에 걸 루트 3으로 묶어주면은 여기가 루트 3 플러스 또 생겨요. 얘 약분되면서 뭐가 돼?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는 사람은 그냥 유리화 시켜보면 압니다. 코사인 A가 2분의 루트 3 나오는 각 한 개밖에 없어요. 왜냐면 코사인은 양수면 예각, 음수면은 둔각이기 때문에 양수에서 2분의 루트 3 나오는 거 내가 알지? 몇 도인 거야? 30도인 거예요. 일단 각 하나 찾았습니다. 요거 하나 찾았다고 나머지 두 개가 구해지진 않죠. 코사인 B도 해볼게요. 자, 코사인 B는 2 곱하기 저 루트 2 A랑 C 루트 3 플러스 1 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 제곱해서 2, 그 다음에 요건 제곱한 거 이거 떼겨 쓸게요. 4 더하기 2 루트 3 마이너스 B제곱 몇인 거야? 4 되겠지. 얘 날라갈 겁니다. 예쁘네. 자, 2 루트 2에 루트 3 플러스 1인데 여기 2 플러스 2 루트 3 남아있거든요. 그럼 뭘로 묶으면 돼? 2로 묶으면 루트 3 플러스 1 또 생기죠. 날라갈 거고 얘 날라갈 거고, 즉 루트 2분의 1이라고 그냥 씁시다. 어차피 B만 구하면 되니까. 그럼 코사인이 루트 2분의 1 되는 것도 하나밖에 없어요. 몇 도인 거야? 45도. 자, 그럼 A 30도, B 45도니까 C는 몇 도가 될까요? 105도. 아마 코사인 C로 풀었으면은 모르는 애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는 애를 빨리 찾는 게 사실 좋은데 뭐 확률이니까 안 되면 그냥 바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 7번. 자, 삼각형 ABC에서 A는 3, B는 5, C는 7일 때 최대각의 크기를 구해라. 이거는 진짜 당연한 얘기인데 일단 또 세 변 줬죠. 세 변 줬으니까 나는 이제 코사인 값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최대각이 내가 코사인 A, 코사인 B, 코사인 C 다 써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누군지 또 찾아야 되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코사인을 다 구해버리면 오히려 제일 작은 게 큰 각을 뜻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런 게 아니라 에이씨 진짜.
자, 여기 지금 변의 길이 보세요. 변이 누가 제일 짧아? A가 제일 짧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제일 큰 게 C죠. 너 아귀찜 아니야? 아귀찜? 아귀찜이 입이 겁나 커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몰라 몰라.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자, 아기가 입을 다물고 있었어. 이렇게 이렇게 다물고 있었어. 요 각이 어때? 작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입과 이 천장과 이 입 밑에 사이 거리도 짧겠죠? 그치? 입이 벌렸어. 잡아먹으려고. 자, 벌렸어. 이 맞닿은 이 거리가 어때죠? 길어지죠? 당연히 C가 바라보고 있는 각이 클 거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게 3이고 이게 5, 7이야. 그럼 제일 큰 각이 누군가요? 얘가 바라보고 있는 이 각이 당연히 제일 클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나는 코사인 뭐를 구하겠다는 거지? C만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각을 구하랬으니까 코사인 값 먼저 보고, 그럼 여기서 2 곱하기 뭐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옳지. 뭐 더하기? 9 더하기 25 마이너스 49. 무조건 음수가 나올 거예요. 아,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음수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5분의 얘네 두 개 먼저 계산할게. 마이너스 몇이야? 40이죠. 여기서 25 더해주면 마이너스 15가 될 거예요. 그럼 날라갈 거고 마이너스 뭔 거야? 2분의 1이죠. 코사인이 음수가 나왔네. 둔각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건 어찌 구하면 되냐면 물론 외웠지만 2분의 1이 나오는 게 언젠지 구해요. 그치? 2분의 1이 나오는 게 60도란 말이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 거는 언제일까? 180 빼기 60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왜냐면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방정식에 대해서 했었죠. 자, 지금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 될 때 이 값을 구해달라는 건데 2분의 1이 나올 때를 먼저 구해요. 왜냐면 점대칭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게 60도고요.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 될 거고, 즉 이 길이랑 여기 180에서 이까지 길이가 반드시 같을 거기 때문에 180에서 60을 빼면은 120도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었죠. 근데 어쨌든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는 120도라는 걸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최대각의 크기는 120도다. 할 수 있겠죠? 자, 8번. 자, 이게 이제 또 연결이 돼요. 잘 보세요. 사인 법칙에서 우리가 사인 A가 2R분의 A가 되고 사인 B가 2R분의 B가 되고 사인 C가 2R분의 C가 돼서 최종적으로 이 애가 결국 뭐 대 뭐 대 뭐로 바뀌었지? A 대 B 대 C가 된다는 걸 알고 있고요. 그럼 그게 7대 3대 8이래. 자, 그래 놓고 지금 나한테 구하라는 게 또 뭐 구하랬어?
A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나는 이 비율을 아는 거는 결국 변의 비율을 알고 있다는 거고요. 변의 비율을 알아도 우리는 모든 각의 코사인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짓도 비율이기 때문에. 그럼 각의 크기를 구하랬는데 바로 코사인 A를 깔아. 자, 원래는 이렇게 써야 돼요. 2 곱하기 A를 7K라 놓고 이 비례상수를 좀 쓰셔야 돼요. 3K라 쓰고 C는 8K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는 그럼 몇 K? 3K. 그 다음에 8K 분의 이게 제곱하면은 9K 제곱 플러스 64K 제곱 마이너스 49K 제곱해서 모든 항에 K 제곱이 있으니까 약분하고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 결과를 봐라. 다 날리고 나면은 숫자만 남죠. 그러니까 결국 알 수 있다는 건데, 그래서 애초에 그냥 비율 알고 있으면 2 곱하기 K 쓰는 것도 일단은 나한테 노동이란 말이에요. 그 식도 들어보지고. 그래서 바로 그냥 3 곱하기 8을 쓰세요. 어차피 날라갈 거니까. 비례상수가 있었다라는 것만 내가 알면 되고. 그럼 얘 제곱하면 뭐야? 9 더하기 64 마이너스 49를 바로 쓰는 게 계산상 조금 유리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40일 거고요. 얘네 두 개 계산해 보세요. 24. 그럼 3, 8, 24 다 날라갈 거고 몇이 되는 거야? 자, 코사인 2분의 1 되는 각이 몇 도지? 60도 이렇게 구해질 거예요. 자, 9번. 자, 또 삼각형 결정 문제죠. 삼각형 결정 문제에서 제일 좋은 건, 제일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사인과 코사인이 나와 있다면은 그것을 변에 대한 관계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럼 사인 A, A각을 기준으로 다 써볼게요. 사인 A는 뭘로 바뀌지? 2R분의 A로 바뀌는 거고, 자, 코사인 A는 뭘로 바뀔까요? 2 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 두 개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돼요. 이까지 되나요? 자, 그럼 저거 한번 해볼게. 자, 사인 A 있네. 얘 뭘로 바꾸라고? 2R분의 A로 바꿀 거고요. A입니다. A. 그 다음에 여기 2에다가 코사인 B 바꿔보자. 얘 뭐 분의? 2 AC 분의 뭔 거야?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같이 풀고 있어야 돼요. 자, 사인 C는 뭔 거야? 2R분의 C가 될 것이다. 자, 그럼 이게 완전히 변에 대한 관계식으로 바뀌어버렸죠? 이제 정리합니다. 자, 2R, 2R 똑같으니까 날려. 여기 약분되는 것도 쓸게요. 그 CC 다 날릴 거고요. A 혼자 남았는데 절로 곱해버립시다. 그럼 뭐가 돼? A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그럼 얘마저 날라가네. 즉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0이라는 거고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가 0이 되는 얘기 아니야. 자, B 플러스 C가 0일 수 있을까요?
이거는 지금 변의 길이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양수끼리 더했는데 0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그럼 무조건 B랑 C는 어떻게 되는 거야? 같아야 이 식이 성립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B랑 C랑 무조건 같아야 되네. 그 말은 B랑 C랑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건 거죠. 자, 그 다음에 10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호수의 양끝 지점에 세워져 있는 두 나무 AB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기 위하여 한 지점 C에서 두 나무의 거리와 각의 크기를 측정하였더니 AC는 30m, BC는 50m, ACB는 120도였다. 자, A와 B 사이 거리를 구하세요. 그냥 삼각형 문제고요. 이건 뭐 활용이라고 해서 어려운 것도 아니고 120도 특수각이지? 그 양옆에 있는 변 알고 있지? 이 AB 변 무슨 법칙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코사인 법칙 쓰면 바로 풀리는 거예요. 이거 C라고 합시다. 자, C제곱은 뭐 더하기? 30의 제곱 900 더하기. 그 다음에 몇인 거야? 이거 구경하고 앉아있으면 안 돼. 이거 외워야 되는 건데 같이 얘기를 하는 사람이 무조건 잘 풉니다. 2 곱하기 뭐 곱하기 30 곱하기 50 곱하기 코사인 120이 몇이라 했지? 그치. 그럼 플러스 될 거고 2분의 1 요렇게 되는 건 거예요. 그럼 2, 2 날라갈 거고 이거 두 개 더하면은 3400 더하기 얘네들 곱하면은 1500 되죠. 두 개 더하면은 4900입니다. 자, 제곱이 4900이니까 C는 몇이 되는 거야? 70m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지. 넓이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일단 꺼봐봐.